지금 거리는 한 오십 센티미터, 사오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에 고프로 히어로 나인의 블랙, 나인 블랙의 맥스 렌즈를 장착했습니다. 지금 밤이고 밤 아홉 시 사십육 분에 음, 실내 엘이디 등이 켜져 있는데, 어, 화면, 액정 화면상에는 노이즈가 좀 보입니다. 이거 이제 소스 영상을 보면 어떨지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이크는 고프로 자체 마이크 미디어 모듈입니다. 맥스 렌즈가 넓긴 넓어요. 그래서 자, 고프로를 삼백육십 도 돌려보겠습니다. 지금 뒤집어졌습니다. 근데 똑같이 나오, 똑바로 나오죠? 삼백육십 도 돌렸습니다. 그래도 똑바로 나옵니다. 셀카 찍기 정말 좋아요. 저의 취미 활동, 건담, 건담, 건담들. 자, 보시면 더 어두운 실내, 지금 합주실입니다. 노이즈가 어떻게 낄지 모르겠습니다. 그 맥스 렌즈는 자, 일단 자, 맥스 렌즈를 구입한 이유가 이렇게 거울에는 삼백육십 도 돌아가죠. 근데 화면은 그대로일 거예요. 반대로 화면은 그대로죠. 그래서 액티비티한 외부 어, 활동을 할 때 사용하기 장, 정말 좋습니다. 여기는 저의 합주실. 이쁘죠? 조명이 이쁘죠? 노이즈가 어떻게 낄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집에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에디슨 전구를 해놔서 그렇습니다. 맥스렌즈.